우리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말씀은 누가복음 24장 13절에서 24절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가지고 영적인 눈이 어두워진 이유, 영적인 눈이 어두워진 이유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합니다. 영적인 눈이 어두워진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하는 것을 말합니다. 내 곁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한다면 그것은 영적으로 눈이 어두워진 상태라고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엠마오 마을로 내려가는 두 제자에게 나타나신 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째, 예수님은 언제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에게 보이셨습니까? 안식 후 첫날, 이 여인들이 안식 후 첫날 무덤에 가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의 무덤에 간 것입니다. 오늘 13절 보게 되면 그날에, 동일한 날에, same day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안식 후 첫날은 어느 날이죠? 주일이에요. 주일날 이 엠마오로 내려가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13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날에, 바로 여인들이 무덤에 찾아가는 그날에, 주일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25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던 중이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엠마오는 어느 도시인지 정확하게 지금 알지는 못합니다. 근데 거리상 예루살렘에서 25리 정도 떨어졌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여기서 한 잉글우드까지 좀 내려가는 정도의 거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아주 먼 거리는 아닙니다. 가까운 곳에 있는 엠마오로 내려가는 중이었습니다. 이들이 내려가면서 이 두 제자가 토론하는 주제가 있었습니다. 그 토론하는 주제는 무엇이었습니까? 3, 4일 사이에 예루살렘에 있었던 일을 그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수난과 예수님의 죽음과 그리고 부활에 대한 소문, 부활에 대한 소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라고 그들 스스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14절의 말씀 보게 되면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그 예루살렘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서로 이야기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된 일이 그들이 이야기하는 것이 어떤 일이었는가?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그들에게 물어보시죠. 그때 이 두 제자가 이렇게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19절부터 보게 되면 이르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엠마오로 내려가면서 그들의 하는 이야기는 나사렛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이들이 예수님을 뭘로 믿고 따르는 제자였습니까? 선지자로 믿고 따랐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일을 했습니까? 말에 능력이 있었어요.
능하다는 말은 파워풀하다는 말이에요. 말이 능력이 있으셨습니다. 하는 일, 하는 사역, 하는 모든 것들이 기적이었고 파워가 있는 능력이었습니다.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하는 자라고 바라노라. 이 속량이라는 말이 우리가 생각하는 이 구속의 대속의 의미라기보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로마의 압제에서 구원해 줄 사람으로 봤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 사흘째가 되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고 난 다음에 부활하신 날에 3일이잖아요. 3일째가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항상 모든 일들은요 새벽에 일어나는 것을 아셔야 돼요. 여러분이 이 새벽을 깨우면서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빈 무덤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되고 천사들에게 들었던 부활의 소식이 우리 마음의 소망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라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라고 여인들의 증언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인들이 무덤에 가서 돌아올 때까지 그들이 그 자리에 있었어요. 제자들과 함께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와 함께한 자들 중에 두어 사람이, 베드로뿐만 아니라 요한도 뒤늦게 따라갔잖아요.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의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나니 예수님의 시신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은 보지 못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이 짧은 거리를 내려가면서 하는 이야기는 나사렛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3일 동안, 3, 4일 동안 일어났던 일들을 그들이 이야기하고 있고, 그들도 예수님의 제자로서 제자들의 무리 가운데 함께 있으면서 부활에 대한 소문, 여인들의 이야기, 또 베드로와 요한이 갔다 와서 예수님의 시신을 보지 못한 이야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이들은 엠마오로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엠마오로 왜 내려갔을까요? 일이 있었겠죠. 성경은 거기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이 무덤에 없어요. 천사들이 예수님이 살아났다고 말했다면 이들이 예수님의 제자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야 돼요? 엠마오로? 내려가야 돼요? 지금 엠마오로 내려가는 것을 보게 되면 좀 이상하지 않아요? 좀 더 기다려봐야 되지 않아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예수님이 무덤에 계셔야 되는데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요. 심각하잖아요. 심각하지 않으시나요? <laughs> 네, 심각하잖아요. 좀 기다려봐야 될 거 아니에요. 증인들도 있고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말하면 정말로 특별한 일이잖아요. 같이 있어야 되는데 같이 있지 않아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엠마오로 두 사람이 내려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왜 예수님은 이 두 제자에게 부활하신 그날 그 주일에 나타났었을까요? 오늘 본문은 그것을 이야기하지 않지만 그들이 있어야 될 자리로 인도하는 것은 분명해요. 이 두 제자가 나중에 예수님을 알아보죠.
알아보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올라가죠. 제자들에게 가죠. 우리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고 그들도 증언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소식을 듣고 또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간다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셋째, 왜 이 두 제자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을까요? 왜 알아보지 못했을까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것이라고 전혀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인 거예요. 한 번도 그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 것처럼 오늘 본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믿지 않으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우리도 일상의 주변의 현상들을 보면서도 마찬가지잖아요. 눈은요, 항상 우리가 생각하는 것을 주로 집중적으로 보는 경향이 있어요. 우리가 무시해버리면요, 생각으로 무시해버리면 옆에 바로 있어도 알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15절에서 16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죠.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 서로 문의라는 말을 영어로 보게 되면 discussion 했다. Discuss, 토의하고 있었어요. 이게 진짜 그랬을까 안 했을까? 서로 지금 discuss하고 있는 거예요. Discuss. 자기 의견들을 이야기 나누고 있을 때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니 그들의 눈이 가리워서 그인 줄을 알아보지 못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바로 옆에 가까이 계시대요. 옆에 동행하고 계세요. 옆에 계시는데요. 옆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을까요? 그들의 말 가운데서 그들이 예수님을 누구로 생각하고 있는가를 그들 스스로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7절과 18절의 말씀 보게 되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섰어요. 섰다는 것은 가던 길을 머물러 서서 예수님을 본 거잖아요. 아니, 예수님을 봤으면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도 예수님은 몰라요. 한 사람 중 글로바를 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합니까? 라고 반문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예수님에 대해서 된 일을 이야기할 때 예수님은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선지자라고 생각했다라고 말하잖아요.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바로 옆에 있을 때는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야, 너도 예루살렘에 방문하다가 지금 내려가는 길 아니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라는 말은 예루살렘을 방문하는 순례자로 갔다가 지금 너도 가고 있는 사람 아니냐, 방문자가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뭘로 보는 거예요? 그냥 예루살렘에 방문해서 거기에 있었던 이야기를 네 혼자 모르느냐 이렇게 묻잖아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면서도 뭐라고 생각해요? 방문자로 생각하는 거예요. 예루살렘 방문하고 지금 가는, 내려가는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들은 예수님이 부활했다라고 아예 생각을 하지 않는 거예요. 이 사람도 지금 예루살렘에서 예루살렘 방문하고 내려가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왜 두 제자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까? 첫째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것이라고 전혀 생각하지 않았던 것이고, 둘째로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자신들과 동행하면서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방문한 자로 미리 단정해버린 거죠. 미리 단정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도 갔다 내려가는 사람으로 단정해버린 거죠. 단정해버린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영적인 눈이 어두운 사람은 무엇입니까? 첫째는요, 이 두 제자가 이야기하는 것처럼요, 확인하려고 하기보다는 토의하는 것을 즐기는 사람들이에요. 이제 우리가 이제 이성주의, 자본주의뿐만 아니라 또 철학적으로는 되게 이성주의, 이제는 뭐 후근대주의라고 말하긴 하지만요, 합리적인 것을 가장 최고로 여기는 시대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토의 많이 해요. TV 보면은 정치적인 토의, 경제적인 토의, 토의 진짜 많이 합니다. 학교에서도 얼마나 토의 많이 하는지 몰라요. 교회에서도 토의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우리의 이성으로 모든 것을 다 파악하려고 하는 시대 속에 살고 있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바로 옆에 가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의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진짜 부활하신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그 자리에 있기보다는요, 토의하는 데 급급했어요. 내려가면서 그들은 토의했어요. 이야기만 나누었어요. 그들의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그들의 생각을 나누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거죠. 우리도요, 시대를 살아가면서 내 생각에 사로잡힐 때가 참 많아요. 내 생각대로 하나님을 믿고 내 생각대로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을 생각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때 우리는 영적인 눈이 어두워집니다. 토의보다는 믿음으로 기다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나에게 찾아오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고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미리 단정하는 거예요. 이 방문자라고 미리 단정해버리잖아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옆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에 있다가 내려가는 방문자라고 미리 단정해버리니까 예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우리도요, 신앙생활하면서 그럴 때가 참 많아요. 미리 다 단정해버려요. 미리 이건 아니라고 생각해버려요. 이 사람은 부활하신 예수님이라고 생각하지 않듯이요. 미리 단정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세상은 우리에게 미리 단정하게 만들어버려요. 생각하고 모든 것들을 미리 단정하게 만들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에는 불가능함이 없는 것을 믿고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능력으로 우리에게 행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선지자가 아니라 사망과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님이라는 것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 믿음이 우리의 삶에 우리의 미리 단정하는 생각을 깨뜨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보게 하시고 시대를 초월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보게 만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주를 섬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육신적으로 눈을 가지고 본다 하더라도 다 보지 못하고 삽니다. 우리가 초점을 맞추거나 보고자 하는 것만 볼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영적인 눈은 어떻습니까? 주님을 바라보더라도 다 볼 수가 없는 것 다 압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 놀라운 일들을 이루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우리는 두 제자처럼, 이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처럼 그럴 때가 참 많습니다. 이야기는 참 많이 합니다. 디스커션은 참 많이 합니다. 내 생각을 주장하고 내 생각을 가지고 사람들을 설득하는 것은 참 많이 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과 주님의 부활을 기다리며 그 자리에 있는 성도들은 참 많지 않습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주님께서 우리 안에 오실 때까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실 때까지, 부활의 증인으로 살도록 우리의 삶에 역사하실 때까지 믿음으로 기다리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리 단정하지 말게 하소서. 우리의 인생을 미리 단정하지 말게 하소서. 우리 자녀의 인생을 미리 단정하지 말게 하소서. 오늘 우리의 삶도 미리 단정하지 말게 하여 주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일하심을 믿는 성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심을 믿는 성도로서 끝까지 주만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주변에서 나타나셔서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성령의 역사를 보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깨우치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주와 동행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일들을 증언하는 저희들의 삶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